이런 위험한 것들은 집안에 두면 안 돼요. 안녕하세요. USW 천대광입니다. 세상에는 꼭 그런 사람들이 있죠. 하지 말라는 거 자꾸 하려고 드는 사람. 정말 한심한데요. 그게 바로 접니다. 전자레인지 사시면 다 이렇게 설명서가 있을 거예요. 경고, 넣지 말아야 할 것들. 달걀. 달걀 넣지 말라. 바로 넣어봐야죠. 달걀 하나만 돌립니다. 오, 무슨 소리 나는데? 익고 있는 건가? 다 했습니다. 얼마나 맛있는 삶은 달걀이 됐나? 후라이가 됐는데? 왜 넣지 말라는 거야? 맛있어 보이는데? 아, 뜨거워! 음, 맛있네요. 이렇게 유리컵에 핫소스를 넣으면은 큰일이 난다고 그러거든요? 자, 문 열었을 때 눈만 매운 거 아니야? 어? 어, 또 다 됐네. 지금 매운 내가 나는데? 핫소스를 이렇게 넣고 돌리면 천식이 생기겠네요. 경고하고 또 호일을 넣지 말라고 써있네요. 호일을 한번 넣어보죠. 이 정도 돌리겠습니다. 뭐 잠자리가 안에 들었나? 호일 살아있네. 어, 깜짝이야. 이렇게 왜 이렇게 세게 닫아놨어? 근데 뭐 잼이나 꿀 같은 거 뚜껑이 안 따지잖아요. 간단하게 전자레인지에 넣으시면 돼요. 일단 죽을 수도 있어요. 다 정정되는 거 아니야 여기? 이 일대? 저게 무슨 타이머 같아 지금. 폭발하려고 초 가고 있는 것 같아. 아, 뭐야. 어? 태양초 냄새가 나는데? 네, 이렇게 돌리시면은 여러분 뭐! 뭐! 네.
지금까지 전자레인지에 대해서 넣지 말라는 거 넣으면서 알아봤는데요. 호일도 넣지 말라고 그러고 뭐 계란도 넣지 말라고, 넣지 말라는 게 너무 많네요. 그럼 넣지 말라는 것들이 문제가 아니라 이 전자레인지가 문제인 것 같아요. 집에 있으면 흉기가 돼요. 이 전자레인지는 없애버리겠습니다. 자, 아, 언제 치워 또. 아.